We should be chasing after the sun. We would be amazing together as one. Oh, there's no turning back for the both of us. No point of denying the truth. Let go of the past and get stronger. Just believe in the fire between us. Believe in me, believe in love, believe in the fire between us. 'Cause it will be so heavenly. Just believe in the fire between us. Believe in the fire between us. Believe in the fire between us.
안녕하세요. 부동산라이브 김종근 중개사입니다. 자, 지금 나와 있는 현장은 청주의 어떤 임대수요의 중심지 중 대표적인 한 곳이죠. 그 봉명사거리 중심부가 이제 됩니다. 여기 보고 계신 곳이 바로 특히 상업지역이 되는데, 여기는 이제 바로 청주 메인 산업단지가 이제 워낙 그 왼쪽에 보시는 이 메인대로인 직지대로를 통해서 바로 접근할 수 있는 주요한 어떤 접근성 있는 위치이기 때문에 예전부터 오랫동안 어떤 청주의 메인 임대수요, 원룸 건물, 그리고 이제 오피스텔까지 이렇게 현재 지어지고 있는 최근에 신축 아파트까지 지어졌죠. 그런 대표적인 어떤 임대수요 중심지입니다. 자, 오늘 소개할 건물은 바로 이 건물입니다. 위치가 뭐 여기 상업지입니다. 게다가 코너이고 정말 대박이죠. 사실 이 건물은 이제 청주 어떤 유튜브 광고에서는 처음 공개되는 건물이긴 한데요. 사실 이 건물은 보통 이제 예전에 어떤 건축 어떤 도급 계약을 통해서 예전에 매매했던 건물인데요. 보통 이렇게 특출나게 좋은 건물들은 이렇게 뭐 어떤 메인 광고에 풀리지도 않고 이렇게 먼저 매매가 이제 되는 경우가 이렇게 왕왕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어떤 입지의 건물은 보통 제가 중개를 해보면 3년에 한 번 나올까 말까 할 정도의 정말 주요 입지의 어떤 좋은 어떤 임대수요 중심지의 건물인데요. 자, 지금 보시는 곳이 이제 봉명사거리라고 보면 저 뒤쪽에 이제 청주 메인 산업단지 바로 이제 보여드리겠습니다. 직접적인 거리라든지 어떤 위치를 직접 육안으로 확인하실 수가 있기 때문인데요.
자, 지금 보시는 곳에서 보면 게다가 이제 청주 M15X 이제 공장 그 신축 공사하는 현장까지 보이고 있죠. 이제 하이닉스가 이제 새로 HBM 반도체 설비 증설을 위해서 투자를 하고 있고, 기존의 어떤 청주 산업단지 일자리까지 해서 거의 뭐 3만 명을 고용하고 있는 그런 지역이기 때문에 그야말로 가장 어떤 임대수요 탄탄한 지역이고, 그래서 이쪽 주변을 보시면 이 봉명사거리 중심부 이 사분면이 다 주변에 어떤 다가구주택이라든지 원룸주택 단지들이 형성이 많이 되어 있고, 특히 이제 근처 중심부는 이제 이렇게 오피스텔까지 형성이 돼서 분양을 했죠. 이게 이제 그만큼 임대 수요가 이제 많이 검증이 된 지역이기 때문에 이렇게 회사에서도 이렇게 대거 이제 건축비를 들여서 이렇게 큰 분양 사업까지 하는 그런 메인 입지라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일단 현장을 한번 가서 바로 이제 근처 모습 보여드리고 물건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현장 나왔습니다. 자, 이제 여기가 바로 이제 봉명사거리 중심부 보고 계신 거고요. 여기 보시는 앞에 도로가 이쪽 지역 청주의 산업단지 메인대로인 직지대로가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서쪽으로 이제 진행하는 방향으로 쭉 가면 차로 거의 한 10분이면 바로 청주 산업단지 도착을 합니다. 그래서 3만 명의 일자리가 있는 산업단지 이렇게 연결되어 있고, 그래서 주변이 개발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사거리 중심부는 바로 이렇게 오피스텔이 다 이렇게 다 들어와 있는 것들, 임대 수요가 이렇게 많다는 이제 반증이 되는 거죠. 이 부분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물건지 바로 앞, 여기 바로 앞에 있어요. 그래서 여기 통근버스도 바로 여기 사거리 중심부에 있는데, 이 보시면 자, 여기서 이제 진행을 하면 바로 앞에 사거리 중심부 상업지입니다. 여기도 이제 상업지에 있는 코너 그 상가주택, 이 건물 오늘 소개할 건물이고, 위치가 대박인 게 게다가 여기 앞에 또 놀랍게도 편의점이 또 있어요. 그냥 건물에서 뭐 5초 거리에 편의점까지 있는 정말 뭐 입지적으로 봤을 때 정말 보기 드문 그런 건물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오늘 건물 소개를 해볼게요. 일단 이 건물은 상가 다중주택이 됩니다. 대지가 54평, 연면적이 161.1평, 5층 건물이에요. 그래서 1층이 상가 8평, 그리고 2, 3, 4층 다중주택, 5층 오피스텔 주인세대가 구성이 되어 있는 건데, 특히 여기가 이제 각 층당 이제 two bay 4개 호실씩 구성이 됐습니다. 2층, 3층, 4층 다 4개 호실, 그래서 5층이 주인 세대랑 이제 two base 하나 이제 구성이 되어 있는 거죠. 되게 알차게 구성되어 있어요. 상업지다 보니까 땅 대비 건물 규모가 엄청 커요. 그러니까 뭐 땅 대비 땅에서 땅 면적의 80%씩 이제 건물이 올라가기 때문에 건물 규모가 크고, 준공이 2023년 5월 17일에 이제 준공이 된 건물입니다. 주차 대수 7대 나오는 그런 엘리베이터 있고요. 그런 이제 건물이 되는데, 이 건물 특징이 있어요. 이 건물이 지금 이제 그야말로 이제 투자금도 이렇게 높지가 않아요. 투자 매가도 되게 이렇게 요즘 상대적으로 다 매가가 높은데, 이 건물이 그나마 이제 가볍게 나왔거든요. 뭐 10억 중반대여서 나왔고, 투자금도 뭐 한 3, 4억이면 매입하실 수가 있는 건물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사실 현재의 시세가 다 반영이 안 됐거든요. 지금 이분은 이제 건물을 이렇게 짓고 나서 제가 중개해서 이렇게 지어서 이제 사시게 된 건데, 이분이 이제 이 사고 나서 월세가 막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월세가 많이 올라서 그 시세가 다 반영이 안 됐음에도 지금 수익률이 10.5% 저축정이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이걸 현재 시세로 반영하면 거의 수익률이 13, 14%가 나오는 굉장히 고수익률 건물에다가 이렇게 입지까지 정말 너무 좋은 그런 건물이어서 아마 이 건물 정말 뭐 요즘 청주 원룸 시장에서 정말 보기 드문 그런 귀한 매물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까지 이제 설명을 드리고, 건물을 좀 보면 이게 특징, 그 장점인데요. 여기 상업지 코너잖아요. 그래서 일단 이 건물 다 뭐 용불이 벽도 뭐 징크 마감되어 있는데, 가장 큰 장점은 여기가 제 사방이 다 뚫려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원래 자체가 코너여서 코너 면적도 다 사방이 트여 있는데, 그러니까 햇빛이 잘 들죠. 막힘도 없고, 게다가 옆에도 이제 주차장을 하기 때문에 거의 사실상 뭐 건물이 들어올 염려도 없고, 그렇기 때문에 거의 사방이 트여 있는 굉장히 그런 어떤 입지적인 면에서 정말 모든 면에서 거의 최고 수준의 건물이다. 이런 부분이 큰 이제 장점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보시면 이제 주변 보면 주차장을 좀 보여드릴게요. 이 주차장 대수는 전체 총 이제 7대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씀드리고, 여기 상가 8평은 이제 임대가 완료됐어요. 좀 싸게 났는데 500에 35에 이제 임대를 놨는데, 약간 뭐랄까요? 그 미술 그 뭐랄까요? 그림 가게 같은 걸로 해서 이렇게 임대가 나갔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보시면 될 것 같고, 여기 보면 이제 여기가 이제 출입로가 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안에 들어가 볼게요. 그 꼼꼼하게 관리를 하셔갖고 뭐 향기도 나고 그러는데, 여기 마감들도 보면은 이제 뭐 타일들로 마감되어 있고, 이렇게 뭐 택배함, 무인 택배함 다 이제 구성이 되어 있어요. 여기 CCTV 8채널 좀 구성을 했고, 계단하고 코너 부분이 유리기 때문에 이렇게 그 계단 쪽이 또 개방감이 굉장히 좋게 구성을 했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이제 엘리베이터 설치되어 있습니다. 쉰들러 엘리베이터 이렇게 설치되어 있는 것들 이렇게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복도 쪽 보면은 여기가 이제 각 층당 two base 4개 호실로 구성되는데, 여기가 two base 평수도 괜찮아요. 9평 two bay로 이제 구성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 말씀드리고, two bay를 직접 보여드리면 여기는 이제 바닥을 다 이제 그 폴리싱 타일, 뭐 청소라든지 관리하기 좋은 그런 바닥 타일로 다 구성이 되어 있어서 깔끔하게 오랫동안 이렇게 유지할 수가 있는 그런 건물이고, 9평 two bay이기 때문에 여기 지금 예전에 임대가가 되어 있는데, 여기는 지금 임대를 보면은 뭐 55라든지 60이라든지 뭐 반전세 40 이런 식으로 이렇게 놓고 있는데, 지금 9평 two bay는 보통 거의 뭐 신축 같은 경우는 75만 원까지 나가고 있기 때문에 제가 보수적으로 보면 거의 70만 원으로도 거의 임대를 교체할 수 있는 수준의 그런 two bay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옵션을 다 풀옵션 다 구성이 되어 있고, 발코니도 따로 구성이 되어 있죠. 그래서 이 부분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방 같은 경우는 이제 뭐 당연히 이제 여기 시스템장 구성되어 있고, 이렇게 퀸 사이즈 침대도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포인트 조명도 있고, 여기 이제 특히 이제 욕실 같은 경우 화장실도 이렇게 타일로 깔끔하게 다 이제 구성이 되어 있다는 부분, 이 부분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당연히 해바라기 샤워기도 구성이 되어 있다. 그래서 여기 방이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방 two bay가 요새는 거의 이제 8평대라서 뭐 7평대 후반까지 구조가 점점 이제 줄여서 이렇게 만들고 있는 추세인데, 그럼에도 임대가가 되게 많이 올라갔죠. 근데 이 건물은 two base 9평 two bay를 유지를 하면서 이렇게 만들어졌기 때문에, 그러니까 예전보다 구조가 크게 만들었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시세를 봤을 때 충분히 더 올릴 수 있는 그런 two bay라는 점은 다시 한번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여기 주인 세대는 복층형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복층 45평이 구성되어 있는 이제 주인 세대가 되는데요. 방 4개랑 화장실 2개 이렇게 구성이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들을 말씀드리고, 이제 그 다른 세입자분이 이제 입주하기 전에, 예, 제가 이제 찍은 영상이라는 점을 미리 이제 말씀을 드려요. 이 부분 말씀드리고요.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 이제 바닥 이제 폴리싱 타일로 이제 마감이 돼 있다. 이 부분들. 그리고 이제 뭐 시스템 에어컨 거실하고 안방 쪽 구성을 했고, 나머지 부분 이제 그 벽걸이 에어컨을 좀 구성을 했습니다. 이 부분 확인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임대 놓으실 때 여기가 방이 더 많기 때문에 여기 이제 세입자분들이 보통 여러 명이서 같이 거주하는 뭐 직장인이라든지 이런 분들 좀 많이 이제 들어왔고 그랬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 인테리어 전체적으로 좀 깔끔하게 이제 마감이 되어 있는 화이트 계열로 좀 마감되어 있는 그런 주인 세대다. 이 부분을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부분 확인하시면 돼서 주인 세대 영상 이렇게 찍어 놓은 걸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 건물 수익률 분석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이 건물은 매매가 17억 5천에 나왔습니다. 대출이 7억 5천 7백이고요. 대지가 54평, 상업지역입니다. 연면적 161평, 상가단주택입니다. 그래서 1층이 상가 8평, 2층이 투베이스 내 3층, 4층 다 같습니다. 5층 투베이스 하나 주인세대 구성되어 있고요. 현재 내역 기준 수익 분석을 하면 전체 현재 월세가 668만원입니다. 이자가 303만원, 이자 빼고 월세가 365만원, 이때 실투자금이 4억 1,600, 연수익이 4,382만원, 수익률 10.5% 나오고 있습니다. 준공 2023년 5월 17일 이제 준공돼서 딱 2년차 정도 되는 건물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주택수 7대 나오는 그런 건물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요. 근데 다만 여기는 지금 이제 여기가 이제 완공되고 나서 임대를 해서 그 당시 이제 시세도 사실 좀 시세보다 좀 싸게 놓은 측면이 좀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이런 부분이 있어서 사실 이 건물이 이걸로만 보면 이 건물의 수익률이 좀 정확치 않아요. 지금 만약에 여기가 이제 세입자가 이제 나가서 만기가 되고 교체를 하면 현재 시세에 맞게 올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해서 이렇게 바꾼다고 하면 이 건물이 가진 본래의 어떤 가치라든지 수익률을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싹 바꿔봤습니다. 투베이를 1000에 70, 그리고 이제 투베이는 이제 1억 정도 바꿔봤고요. 그렇게 한다고 하면요, 여기 같은 경우 이제 그 월세가, 전체 월세가 778만 원, 그리고 이자가 똑같고요. 이자 303이죠. 이자 빼고 475만 원이 됩니다. 이렇게 되면은 그 투자금이 4억 800만 원이 되고 연수익이 5,700까지 올라가죠. 그러면 수익률이 절충전에 14%가 나오는 건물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이제 더 높은 수익률을 가져갈 수 있는 그런 건물이 되죠. 그래서 이런 입지, 이렇게 위치가 이 정도 되는 건물인데 수익률 14%가 나온다. 사실 이거 굉장히 의미가 큰 거죠. 투자 가치가 굉장히 높은 어떤 현재 청주에서 보기 거의 어려운 그런 어떤 높은 어떤 수익률과 어떤 입지의 건물이다. 그래서 사실 이게 이 건물은 건축주가, 그러니까 그 지은 분이 꼭 이게 사실 파는 걸 사실 고민할 정도의 건물이었어요. 그래서 사실 파는 거 되게 고민하고서 이제 어렵게 나온 건물이라는 점을 제가 따로 이제 말씀을 이제 드립니다. 그래서 이렇게 수익 분석하시면 되고, 주인세대 거주하신다고 하면 6억 2,800개에서 거주가 가능하다. 6억 정도 전후에 주인세대 거주 가능하죠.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렸지만 뭐 입지, 수익률, 그리고 건물 자체 구성, 뭐 완성도 전체로 봤을 때 거의 뭐 S급 건물입니다. 그래서 특히 요즘 청주 신축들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굉장히 이제 건물 매가가 많이 높아서 투자금이 많이 들어가잖아요. 이 건물은 상대적으로 좀 가볍게 투자금 뭐 4억에서 6억 정도로 가볍게 운영하실 수 있는 건물이기 때문에 좀 접근성이 좀 좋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입지가 이런 건물은 제가 중개를 뭐 제법 오래 했지만 3년에 한 번 나올까 말까요. 게다가 이 건물은 그야말로 나오기도 전에 광고 풀기 전에 팔린 건물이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희소한 가치를 갖고 있는 그런 건물이라는 점. 그래서 이런 부분 말씀드리고, 이런 어떤 봉명사거리 핵심 중심부 상업지 코너 사방이 다 막히지 않은 건물. 근데 수익률이 지금은 10%지만 현재 임대가 반영, 현재 임대가 반영해서 이렇게 교체한다고 보면 수익률 14%가 나오는, 게다가 여기서 좀 조절도 좀 해보려고 하고 있거든요. 이런 건물이 지금 청주 어디 있습니까? 사실 투자하시는 분의 입장에서 한번 이렇게 좀 찾아보세요. 청주 건물 이런 게 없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이제 투자 관점에서 어떤 월세 받는 목적으로 이렇게 보시는 분의 입장이라면 오늘 건물은 거의 뭐 청주 최고 건물이 될 거다. 제가 이렇게 자신 있게 말씀드리는 그런 건물입니다. 그리고 이 청주가 지금 이제 일자리가 되게 많아요. 지금 늘어나고 있는 추세고, 특히 이제 하이닉스가 지금 워낙 이제 인공지능 어떤 협업으로 인해서 설비 증설, LCD 반도체가 지금 공급이 부족하잖아요. 그런 부분 때문에 설비 증설을 해서 지금 M15X 공장인데 M17 공장까지 지금 쭉 계획이 잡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앞으로의 비전도 굉장히 좋아서 지금 수도권 분들도 많이 지금 청주 건물 매입하고 있어요. 근데 지금 가격이 이제 많이 올라가죠. 땅값이 올라가고 있고 건축비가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자꾸 가격이 높게 나오게 되는데, 그나마 오늘 건물은 좀 규모를 상대적으로 작게 만들었고, 대신에 이제 뭐랄까요, 그 덩어리가 작다 보니까 투자금도 굉장히 좋게 가볍죠. 근데 수익률 좋고 입지 좋고, 그래서 앞으로 비전도 좋고, 이런 하이닉스 직원, 뭐 산업단지 직원들 받기 너무 좋은 사거리 핵심부에 위치해 있는 건물이기 때문에 통근버스 걸어서 뭐 한 2분이면 갈 수 있는 아주 위치입니다. 그런 전천후 뭐 좋은 건물이기 때문에 오늘 건물은 뭐 놓치시면 안 되는 건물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오늘은 청주 봉명동의 그 상업지 중심부에 나와 있는 코너 상가주택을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입지, 뭐 수익률, 뭐 건물 완성도 면에서 모든 면에서 앞으로의 비전도 그렇고요. 정말 청주 그것도 투자 관점에서 봤을 때 정말 최고의 건물입니다. 그래서 정말 이거 지으신 분이 이거 건축주분, 그러니까 지금 매수인 분이기도 하죠. 이분이 참 그래서 파는 거를 참 고민했을 정도가 이해가 가는 건물이다. 그래서 사실 이분은 이제 두 채 사신 분이거든요. 두 채 사신 분인데. 자, 이번에는 체크사항을 좀 말씀을 드릴게요. 자, 이 건물이 아까 제가 언급한 부분이지만, 임대가가 현재 임대 대비 좀 싸게 놨잖아요. 싸게 놓은 부분들이 많아요. 거의 대부분이죠. 그래서, 여기는 이제 만기가 됐을 때마다 세입자를 바꿔줘야 됩니다. 세입자가 이제 만기가 돼서 나가면 그때 현재 시세에 맞게 이제 투베이 시세를 바꿔서 임대를 할 수가 있겠죠. 그렇게 해야 이 건물의 본래 가진 수익률 14%의 어떤 수익률을 이제 만들 수가 있죠. 지금 자체로는 예전엔 좀 낮은 임대가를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본래 이 건물이 가진 수익률을 다 발현하지 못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그 만기돼서 세입자 만기돼서 이제 나가면 새로 임대를 요즘 시세에 맞게 교체를 해주면 그러면 절충전 수익률 14%가 나오는 건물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부분까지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제가 청주 봉명동 봉명사거리 그 중심부 상업지 코너에 나와 있는 수익률까지 좋은 5층 상가주택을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최근에 나오는 건물 매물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야말로 이런 건물이 없을 겁니다. 규모도 상대적으로 가볍고 입지 수익률 모두 다 완벽한 건물입니다. 그래서 그야말로 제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3년에 한번 볼까 말까 한 5년일 수도 있어요. 그 정도로 보기 어려운 건물이, 그러니까 모든 면을 다 갖춘 그런 건물이니까 투자 가치 높은 건물이니까 오늘 건물 놓치지 않기를 당부 말씀드립니다. 자, 오늘 매물 소개 여기까지고요. 부동산라이브 김종근 중개사입니다. 또 좋은 매물로 찾아뵐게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